신경질적인 추가 조사. 추가로 조사할 곳은 그래, 우르드 샘이 좋겠군. 거기는 에테르가 자연적으로 결정화할 정도로 에테르 농도가 짙은 환경이니까. 자, 어서 출발하자. 아주 이상적인 조사지야. 모험가요. 난 이제부터 측정에 들어가겠다. 방해되지 않는 곳에서 서서 잘 감시하도록. 알겠나? 예, 예. 감시. 음, 열심히 감시 중. 그래, 역시 우르드의 샘이야. 수치가 높게 나오네. 그래도 제육성력 말기에 측정했던 기록에 비하면 에테르 농도가 확연하게 떨어진 걸 알 수 있어. 이 근처 야만신이라도 소환된 것인지 아니면 어찌됐든 바로 결론을 내리기에는 어렵겠군. 어디 가요? 나랑 거리가 이렇게 떨어졌네. 응? 어? 이게 뭐야? 무슨, 무슨 일이지? 시체다. 아니, 쟤는 어머, 실종됐다던. 무슨 일입니까? 미츠코님, 한참 지났습니다. 저희 임무가 생각보다 빨리 마무리되어 교대해드리려고 서둘러 와봤는데. 죽었어? 틀렸습니다. 이미 숨이 끊어졌군요. 이 상처는 마물이나 짐승에게 당한 게 아닙니다. 예리한 날부지에 당한 흔적이 분명해요. 어머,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깊은 숲속에서 크리스탈 브레이브 대원 윌레드 씨가 살해된 채 발견. 사건 냄새가 나군요. 어, 진짜 죽었어? 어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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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학자님은 제게 맡기십시오. 책임지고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신은 제가 운반하죠. 미츠코님은 도래집으로 가셔서 이 사건을 보고해 주십시오. 아무래도 예감이 좋지 않습니다. 어머, 윌레드 씨도 죽었어? 어서와요, 미츠코. 멀리까지 다녀오느라 수고 많았어요. 임무 결과는 어땠나요? 윌레드가 죽은 채로 발견됐어.
뭐, 뭐라고요? 크리스탈 브레이브의 윌레드 씨가요? 알았어요. 곧바로 알피노한테 연락할게요. 자세한 조사는 크리스탈 브레이브에게 맡겨야겠네요. 미안해요. 당신에게 하기 싫은 임무를 맡겨서요. 가능, 가능하다면 새벽 활동에서 벗어나 모험, 모험이라도 하며 휴식을 취해주었으면 하지만 승전 축하연이 다가오면 다시 바빠질 거예요. 짐작되는 게 있다면 지금 해주세요. 다음 주요 퀘스트를 진행하려면 크리스탈 타워를 클리어해야 됩니다.